이월 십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트빌 한 종목 제가 이제 간종으로 좀 올려드렸는데, 어, 빠지지 않고 이렇게 계속 위에서 어, 놀고 있어 가지고 이런 종목들은 이제 한국 시간 열한 시 반에 좀 뺐다가 올릴 때 그때 좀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저는 이제 아메리칸 하고 이제 더메타 두 종목 오늘 매매를 했는데요. 아메리칸은 이제 여기 한번 찍을 때 한번 하고 이 뒤에 끌고 가면서 매매하고 이제 방금 매매를 마쳤고요. 그 다음에 더메라메틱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자리에 어, 오는 종목이 있어 가지고 좀 지켜보고 있는데 한 일 점 삼 이, 이 사이에서 어, 좀 시간 끌기 하면서 어, 돌지 않을까 어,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 어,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질적인 거는 좀 오늘 종목이 정상적인 어떤 트윌리오 외에는 없었기 때문에 어, 이런 종목들에서 어, 장전에 어, 또는 나가는 자리들 그런 부분들을 좀 노리면서 어, 매도 라인까지 예, 끌고 가는 그런 전략으로 좀 했어야 되고요. 나머지는 지금 보면은 십육 퍼센트 보면은 더메타, 다른 거는 이 종목은 조금 더 내려야 될 것 같고, 어, 다른 종목은 지금 문제 없고요. 아홉 시에 또 이제 좀 치고 올라갈 종목이 있느냐 하면은 더메타 같은 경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어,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, 어, 이 아이는 좀 더 뺐다가 세력선까지 오면, 어, 그런 아래쪽에서 좀 듬성듬성 해가지고, 어, 근데 얘는 좀, 음, 패턴은 없는 종목이어서 지금 말하는 이제 아이언넷, 그 다음에 더메타, 이 두 종목은 상승의 힘을 보고 따라가야 됩니다. 이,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, 어, 주식은 기법으로 성공하는 게 아니고, 어, 기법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를, 어, 확인하고 들어가면서 같이 따라가 줘야 됩니다. 그래서 기법 자리에서 어떤, 어, 포지션에서, 어, 세력의 힘이 들어오는 유무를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시간적인 부분들을 끌고 가면서, 어, 삼박자가 맞아 떨어져야, 어, 수익을, 어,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, 잘 생각하면서 매매를 좀 하시고요. 어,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, 어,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